대구시의회는 지난 십이월 십오일 시의회 이 층 회의실에서 전체 시의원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 교육을 실시했습니다. 이날 교육은 이태원 참사를 계기로 심폐소생술의 중요성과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시의원이 솔선수범해서 심폐소생술을 정확히 익혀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응급상황에서 대처 능력을 키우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시의원들은 대구 소방안전본부 소방대원으로부터 심폐소생술의 단계적 처치 방법에 대한 이론 교육을 들었습니다. 또 심폐소생술 자세 교정 및 정확한 압박 부위, 강도 등 인체 모형을 이용한 맞춤형 실습 교육을 받고 자동 심장 제세동기 사용법을 숙지했습니다. 교육에 참석한 대구시의회 의원들은 최초 발견자의 신속한 대처가 귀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만큼 심폐소생술 교육을 더욱 확대하여 보다 많은 시민들이 응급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습득할 수 있게 되길 바라는 마음을 함께 전했습니다.